사랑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 오늘은 사랑이가 바로 점점 투명해지는 타워를 해볼 거예요.
승리입니다.
그럼 이게 투명 타워예요.
예! 네, 짜라짜자.
오!
점점 투명해집니다.
벽도 안 보여. <laughs> 어떡해.
으아!
자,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러분? 투명타워 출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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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왜요? 여기는 어디예요?
따라오세요.
아니, 잠깐만, 이분들은 또 누구야?
짜라짜라짜 유튜브 분들입니다. 짜라짜라.
아, 투명타워에 오신 분들이군요.
저도 끼워주세요.
제작자님, 사랑이도 끼워주세요.
이제 가봅시다.
<laughs> 자, 가봅니다.
Go go 스타트.
자, 스타트 출발!
일단 여기선 여기 이거 주는데 저는 아직 안 쓸 거예요.
네. 아, 스프링도 있지만요, 여러분. 일단 한번 출발해 볼게요.
아직까지는 쉽기 때문에 뭐 안 쓰겠습니다.
네. 네, 지금은 그냥 투명하지 않아요.
오, 네, 아직까지는 그냥 타워처럼 잘 보이네요.
그쵸? 네. 똑같은 타워. 하지만 벽은 지금 투명해요. 벽은.
벽도 조심해야 돼요.
네, 벽은 투명합니다, 여러분.
점프 점프. 갈색이네요. 그쵸?
네, 지금은 뭐 똑같아요.
뭐 아직까지는 쉬워요.
똑같아. 투명해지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하지만 올라가면서 점점 투명해진다고 하네요, 여러분.
제 뒤에는 제 동생입니다.
아, 승리가 지금 점프를 하면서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같이.
에이, 스프링을 쓰고 있어.
아, 볼까요?
뭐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점점 투명해집니다.
점점 투명해집니다. <laughs> 어우, 조금 투명해졌어요.
오!
아까보다 조금 투명해졌어요, 여러분.
아직까지도 쉽긴 하죠?
아직까지는 뭐 잘 보이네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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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하지만 여러분 피 관리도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네.
여기서 그냥 나는 무작정 갈 거야 라고 하고 피 안 보고 가면 그냥 죽습니다.
네. 잠깐만, 이 벽 그냥 통과하는데?
어? 뭐야? 아니, 뭐야?
<laughs> 그냥 통과합니다, 여러분.
아니, 뭐야, 이렇게 쉬웠던 곳을?
아, 쉽지만은 않을 거야. 지금은 몸풀기. 자, 앞에는 지금 승리가 가고 있고, 뒤입니다.
원풀기.
뒤에 승리 오고 있고요.
아!
자, 올라갑니다.
떨어진 것 같군요.
승리는 스프링을 이용해서 가운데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 앞에 가신 분이 가르쳐주세요, 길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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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점프, 점프. 네, 중간에 분명히 스프링을 써야 될 때가 있을 것 같아, 사랑아.
네, 정답입니다.
아, 조금 더 투명해진 것 같아요, 지금. 네.
아니야, 좀 비슷한 것 같아.
비슷해요? 네. 와, 나중에 투명해지면 진짜 허공을 걷는 거 아니야?
이거 보세요. 위에 많이 투명해진다니까요.
오! 자, 올라갈수록 투명해집니다, 여러분. 투명 타워. 자, 요즘 타워가 아주 인기죠? 네.
근데 여러분,
인기, 인기. 네?
자, 갑니다. 자, 조심, 조심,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으아!
오, 조심. 오!
점!
하. 여러분, 타워는요, 방심은 금물입니다.
너무 지금 아시, 오!
아, 이거 벽을 못 뚫는데? 아, 회오리를 해도 되고요, 여러분.
역시 저분은 이렇게, 어이구, 스프링을 쓸 수도 있어요.
스프링을 써도 됩니다. 스프링. 아, 스프링 써도 됩니다.
점프! Checkpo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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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point.
체크포인트 밟고 갑니다.
죽으면 일로 하시겠죠?
자, 체크포인트도 있고요.
헤헤. 다행이네요. 헤헤.
네, 그냥 밟으면 에너지가 주는 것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잠깐만, 조금 더 투명해진 것 같네?
아, 조금 더 투명해진 것 같긴 하는데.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어우, 가면 갈수록 이제 계단이 투명해지면서 여러분 조금 더 이렇게 오싹한 느낌이 들 거예요.
오! 점점.
계단에 걸렸어. 계단에 걸렸어.
<laughs> 떨려요.
<laughs>
깜짝아.
계단에 걸렸어요.
진짜 너무 무섭다.
올라가면서 여러분 좀 아찔합니다. 조심, 조심, 조심. 오, 오케이.
깰 수 있을까? 이거는 못 깰 것 같은데.
못 깬다고요?
마지막에 나의 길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완전 투명해서. 아, 한번 가보죠, 여러분. 사랑이 오늘 처음 또 올라가 봅니다. 투명타워. 잠깐만, 스톱! 여기 보면은 가운데 길이 있어. 길이 보여, 보여, 보여. 아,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보라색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조금 더 투명해졌다.
아, 많이 투명해졌어요.
어떡해, 무서워.
네.
여러분, 가다 가다가
무서워요.
네.
바로 이제 없어질 거예요, 길이.
네.
아, 길이 없어집니다. 네.
이거 어디예요?
자, 이거는요. 잠깐만요. 앞에 계신 분 얼른 가보시죠.
어디예요? 해보세요.
예.
갑시다.
언니, 어디로 가요?
아이, 스프링.
<laughs> 스프링!
<laughs> 이럴 때 스프링.
<laughs> 아, 이럴 때 스프링 쓰면 됩니다, 여러분.
<laughs>
네.
친구 죽었어.
누가 돌아가셨네. <laughs> 어디로 갔습니까? 자, 이거는 체크포인트가 아니야, 체크포인트 아니야.
체크포인트. 아니야. 체크포인트인 줄 알았는데 피나는 거네.
아, 조심해야 됩니다. 피입니다, 피.
잠깐만, 위에서 또 떨어졌어.
<laughs> 여러분, 막 떨어집니다. 자, 조심하세요.
무서워.
네. 자, 투명타워. 아, 길이 점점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먼저 가십시오.
네. 자, 먼저 가세요.
님들 때문에 안 보여요.
아, 얘네들 헷갈리게 하네.
먼저 가세요.
얘들아, 먼저 가.
뚱땡이들, 뚱땡이들, 뚱땡이들.
야.
헤헤. 헤헤.
자, 살 빼고 오세요. 자, 조심.
살 빼고 오십시오.
자, 조심.
저처럼 말라야죠.
자, 맞습니다.
히히. 헤헤. 점.
자, 투명타워. 이것도 조심해야 돼. 이것도 투명.
이게.
아, 이거 잘못 밟으면 떨어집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색깔이 점점 변하네요.
아, 조심해야 됩니다. 뭐라고 써있죠?
뭐야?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제 그만큼 어려워지는 겁니다, 여러분.
후덜덜.
자, 조심하세요. 갑니다.
더 투명해졌어.
진짜 더 투명해졌다.
아, 진짜 어떻게 깨지 이거?
아. 자, 여러분 가면서 밑을 보면요. 밑에 다 보여요, 이제.
와, 그냥 오늘 여기서 끝낼까요?
오, 조심, 조심, 조심. 아닙니다.
<laughs> 무서워.
올라가야죠. 투명타워 올라가야죠.
저기 길이 왜 있어?
성공해야죠. 어?
저기 길이 있어.
아니야, 저쪽 길 없어. 오른쪽으로 가야 돼. 자, 오른쪽.
점!
자, 조심, 조심. 오케이.
점! 점!
자, 알겠습니다.
아빠는 피를 봐주십시오.
지금 괜찮아요. 지금 녹색이에요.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고양이님이시네.
올라갑니다. 자, 앞에 있는 친구가 헷갈리게 하면 안 됩니다.
먼저 가십시오. 먼저 가십시오.
먼저 가라. 야, 친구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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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좀 기다려드릴 테니까 먼저 가십시오.
어머머, 잠깐만요. 여기, 아, 길이 안 보여.
아! <laughs>
여러분! 잠깐만, 잘해야 됩니다. 여기서 살짝. 어디? 옆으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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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점프. 오! 오! Oh my God! <laughs> 떨어질 뻔했습니다. 와, 체크포인트 밟고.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네.
이제 피가 아예 괜찮아요.
네, 이거 체크포인트였고요. 자, 올라갑니다.
근데 체크포인트가 아닐 수도 있어.
자, 하나씩 하나씩. 아니면 피가 닳겠죠. 그죠? 네.
그렇겠죠?
체크포인트니까 괜찮았어요. 자, 쭉쭉 갑니다.
아, 삐끗한 줄 알았잖아.
자, 조심조심. 자, 아닙니다. 갑니다. 사랑아.
무서워요, 사랑이.
자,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요.
아직까지 괜찮아요. 네, 살짝, 살짝. 오케이.
근데 이런 사다리 같은 거는 잘 보이네요.
오케이.
사다리는 잘 보여요. 네, 네, 네.
다행이에요.
하지만 받침. 아, 받침은 좀 점점 투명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조금 더 투명해진 것 같아.
자, 어우, 많이 투명해졌네. 투명타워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 떨어졌어요.
이분도 떨어지셨어.
위에서 떨어졌어요.
하.
네. 회오리!
하.
오케이.
괜찮은 거지?
자, 괜찮아요? 회오리! 오케이.
오케이.
자, 투명타워는 여러분, 네.
언제 저에게 고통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피가 줍니다. 빨간색.
아!
자, 두 번 만에.
야.
오케이. 좋아요. 네, 올라갑니다. 자, 사다리는 투명하지 않기 때문에 올라가기 쉬워요, 여러분.
다행이죠?
네. 그나마 다행입니다.
<laughs> 아, 왠지 무서워.
자, 가면 갈수록, 네, 투명해지고 있습니다. 오! 이야.
이제는 저 꼭대기는 아예 안 보이겠는데요?
위를 안 보이는데요?
나 이제 어떡하지?
<laughs> 야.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
아닙니다.
어머, 어떡해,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이 공도 좀 투명해요. 네.
어쩔.
점점 투명해지고, 이거는 피 갑니다. 두 번, 세 번.
짜자자자자! 괜찮죠?
아, 잠깐만요.
하, 회오리 두 칸이야.
여기, 갈 수 있을까요, 회오리?
아니, 너무 투명해가지고 그 눈이 안 좋은 사람 그냥 바닥인 줄 알 것 같아.
오케이. 네. 그러니까요. 어우, 조심.
자!
야.
마지막은 회오리 안 해도 돼요.
어우, 아빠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떨어지는 줄 알았어, 떨어지는 줄 알았어.
한번 떨어져 볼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올라가야 됩니다.
한번 떨어져 볼까요?
아니에요. 아, 장난으로 떨어지지 마세요. 자, 여러분도 투명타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아우, 재밌네요. 그쵸?
재미있긴 한데 나중에 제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니까.
예. 아, 잠깐만요. 여기 조심, 조심. 야. 자, 여기. 우! 우! 오케이.
똥 싸세요?
아, 왔습니다.
똥 싸세요?
네.
오!
오, 조심.
오! 똥 싸세요, 똥.
잠깐만, 이건 뭐예요?
이거요?
조심.
이렇게요.
오케이. 밟으면 피가 줍니다, 여러분. 잠깐만, 아직 이제 투명!
아직까지는.
완전 투명해지는데?
근데 여기 이렇게 사각형이 빨갛게 되어서 괜찮긴 하네요.
와. 아, 라인이 보인다. 빨간색 라인이 보여요. 네. 자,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 지금 안 보이시겠지만 제 다리가 지금 이렇게 후들거리고 있어요.
자, 잠깐만요, 여러분. 오, 잠깐만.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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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 그냥 점프하세요, 여러분들. 일일이 점프하려고 하면은 또 그 틈새로 떨어지기 때문에.
맞습니다. 아빠 보면서 지금 아마 조마조마합니다, 여러분.
그럼 눈을 차라리 감으세요.
자, 민트색까지 올라왔습니다. 한번 위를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
와, 아직도 많이 남았어.
오, 거진 왔어요, 왔어요, 이제.
<gasps> 오, 진짜.
자, 조심. 오호호호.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사랑아.
언제 올라가냐고.
자, 이제 거진 다 올라왔습니다. 지금 한 5분의 4는 올라왔고요. 어우, 조심. 야, 여기서 떨어지면 억울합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억울해요. 네, 안 됩니다. 자, 앞에 뭐 걸려있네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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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네, 앞에 뭐가 있어요. 투명하게. 그래요. 네. 아, 투명인간하고 지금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 사랑아.
투명인가? 그러게요.
투명인간하고. 자, 올라왔습니다.
투명 블럭하고.
자, 올라왔고요. 여기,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여기. 자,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자, 조심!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잠깐만요. 이건 뭐야?
짱!
점프.
따다다다다! 점프, 점프!
자, 지금 다시 색깔은 바닥 색깔이 돌아왔어요.
와!
아닌데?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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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닌데? 여기 열로 점프해야 돼. 왠지 떨어질 것 같아서 스프링을 좀 쓸게요.
그러면 이거는, 네. 자, 이번에는 스프링 이용해서 올라가고요.
와, 이제 어떻게 거진 안 보여져요.
자. <laughs> 여러분, 안 보입니다.
근데 이제 이 제작자가 좀 착한 게 그래도 엄청 하얀 또 안 보일 수 있으니까 검은색으로 센스 있게 해주셨네요.
아. 네. 자, 이거는 지금 바닥이 아예 투명해요. 이거 진짜.
진짜 투명해가지고
완전 투명. 밑에 보세요. 다 보여요, 그냥. 와우.
지금 저 스카이 브릿지 와 있습니다. 스카이 브릿지.
스카이 브릿지 맞네요. 자, 투명한 바닥입니다. 이거 완전히.
근데 이렇게 사각형으로도 있어서 좀 괜찮아요.
아. 네, 조심. 오케이.
그 더 뭐
와우. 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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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됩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아씨, 잠깐, 아직.
오.
아, 잠깐만.
아직, 아직, 아직.
아, <laughs> 괜찮아요.
아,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여러분.
아직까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았어요?
괜찮아요.
아.
여러분들 괜찮아요. 저만 믿으세요. 제가 다 깨드릴게요. 괜찮아요. 후.
아빠가 지금 순간 또 비명을 질렀습니다, 여러분.
<gasps> 수고하십시오.
<laughs> 자, 앞에 친구 가고요.
괜찮아요.
네.
아직까지 괜찮아요.
아직까지 좋아요. 아, 네, 우산을 갖고 다니네.
안녕하세요. 개구리님.
비도 안 오는데.
그러게.
자, 여기까지 좋아요.
자, 스카이브리지 다시 왔고요.
자, 다시 왔고요. 자, 올라갔어요.
자, 그냥 여기서 스프링을 한번 쓸게요.
오케이. 스프링. 아, 스프링 쓸까요? 네, 스프링 썼습니다.
짠!
자, 여기는 그냥 올라갈 수 있잖아요.
씨.
네.
아닌데요? 안 가지는데요?
안 가죠?
왜 그러냐면, 깜짝아.
대각선, 대각선? 뭐예요?
아, <laughs> 죄송해요.
자, 대각선.
이렇게? 이렇게. 투명 회오리.
아, 투명 회오리. 아, 투명 회오리였어요.
투명 회오리 이었습니다.
네.
아, 짝짝.
자, 투명 회오리.
이것도 이제 안 보이잖아.
아, 이제 사다리도 안 보입니다. 여러분 조심하세요. 자, 이제 완전 투명해졌습니다. 투명해졌어요. 자, 올라왔고. 야, 이거 뭐야?
어딘데요?
어딥니까? 지금 5개예요.
어딘데요?
자, 우리 친구 어디로 갑니까?
그냥 갈게요, 가운데로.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로 가야 됩니까? 5개예요.
그냥 가운데로 갑시다. 다 길인 것 같아요.
진짜 가운데?
네.
가운데?
갑니다.
고. 오케이. <laughs> 오케이. 갑니다. 아, 따라왔어요.
감사합니다.
지금 따라왔어. 따라왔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요.
짜! 짜!
어우. 자, 거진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도 같이 와, 한 친구 떨어졌습니다, 지금.
아씨. 떨어졌어!
네, 한 친구 떨어졌고요. 자, 이제 얼마 남지.
먼저 가십시오! 네, 먼저 가.
네, 먼저 가세요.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조심, 조심.
아, 이제 거짓!
아, 자, 거진 다 올라왔어요. 자, 조심, 조심, 조심. 자, 지금 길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 길이 안 보여요. 자, 올라왔습니다.
어디로 가실래요?
자, 어느 쪽으로 갈래요?
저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오케이.
저는 오른손잡이기 때문이죠.
오케이.
길 맞지?
오케이.
맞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길 맞아요.
왼쪽은 길이 아니야.
아, 길 아니에요? 여기야, 여기 갈게요. 여기 길이야, 여기 길이야.
자, 잠깐만, 여기 스프링 좀 쓸게요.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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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왔어요.
에헤.
지금 뭐라고 써 있는데요? 어느 눈 아파.
눈 아파! 괜찮아요. 체크포인트 있어요.
아, 체크포인트 밟고.
야, 이제는 거진 안 보이네.
자, 이제 잘 안 보입니다, 여러분. 투명 타워. 자, 이제 정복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아씨. 이것도 어떻게.
어디로 가나요?
님 먼저 해주십시오.
어디로 가나요? 뭐예요?
회오리, 오케이.
아, 회오리예요?
회오리, 잠깐만요. 오케이.
아, 회오리였습니다. 회오리. 아, <laughs> 회오리가 안 보여.
그러니까 투명해가지고 이제는.
자, 완전 투명합니다, 여러분. 네.
왠지 무서워. 저분 떨어지셨어.
아, 자, 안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제가 깨드릴게요.
자, 이제 진짜 뭐 얼음 위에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화이팅, 화이팅!
이제 조금 색깔이 보이기 시작한다.
김사랑 화이팅!
짱!
자, 다 와갑니다. 다 와갑니다, 여러분.
제작자님, 저 이거 깨면 거기 그 동상이 저도 세워주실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세워주세요, 제작자님. 네.
저도 Roblox 잘한답니다.
자, 올라왔습니다.
헤헤.
떨어졌던 친구도 왔고요.
같이 갑시다.
네. 자, 올라갑니다.
동기부여.
자, 올라왔고요. 자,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예요?
자, 체크포인트 밟고요.
체크포인트네요.
저 조심하세요. 떨어졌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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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 친구 떨어졌어요. 아, 앞에 있는 친구가 떨어져서.
짱!
자, 사랑의 스프링을 이용해서 여기도 스프링에서 아, 괜찮아요?
스프링으로 가지고 계세요. 아니, 괜찮아요, 여기는.
네, 괜찮아요? 네.
근데 진짜 너무 무섭다.
아, 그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아요. 지금 하늘 위를. 자, 다 왔습니다.
아, 체크포인트겠죠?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겠죠?
자, 이제 세 개 중에 하나. 뭐예요, 이건 또?
제작자의 이름은
이름은 엘군, 엘쿤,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가볼게요.
귀요미 갑니다. 귀요미.
체크포인트 했죠? 한 번 더 하고.
네, 체크포인트 하고 귀요미. 아, 귀요미 아니에요. 네.
처음부터 스폰되지 않았겠죠? 자, 여러분 다시 왔습니다.
자. <laughs> 야, 근데 귀요미가 아니었어요, 사랑. 그쵸? 어?
감사합니다.
엘쿤, 엘쿤!
엘크!
엘쿤! 엘쿤, 조심!
엘크! 오!
자, 올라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체크포인트 하고요.
여기 어디죠?
잠깐, 떨어지면 캐릭터 재설정을 하세요.
네.
자, 이쪽 어디로 가냐? 아, 여기 앞이다, 앞이다, 앞이다. 자, 같이 가요.
나도 같이 스프링.
같이 가요. 아, 조심해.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야, 지금 여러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간다, 간다. 쭉쭉쭉쭉 쭉 간다, 쭉 간다. 야, 잠깐만. 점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가세요.
어디로 가면, 자, 이제 어디로 가요?
또 점프.
아, 점프. 자, 따라갑니다, 여러분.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
가십시오.
자, 제자리? 어디로 갑니까? 아, 떨어졌어.
아!
쟤 떨어졌어, 떨어졌어. 우리 앞으로 가보자.
아!
아!
오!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멈췄어.
<laughs> 조금만 더 올라가, 조금만 더 올라가.
괜찮아. 조금만 더 올라가 보자. 아, 휴.
야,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와.
엄청나게 심장 쫄깃쫄깃하고요. 너무 힘듭니다, 진짜.
아, 지금 여러분 아예 안 보여요. 안 보여.
짠!
그쵸? 자, 엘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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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쿤.
엘쿤.
자, 이제, 자, 앞으로 가다가, 자, 위로 올라가서, 네, 또 떨어졌어요.
아까 친구 따라가 볼게요. 저 친구 떨어졌어.
<laughs> 자, 왔어, 왔어.
그러니까, 다시 왔다.
이 친구 여기 와 있네요. 네. 자, 같이 굴러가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면 됩니까?
다시 점프.
자, 점프해서 오른쪽 체크포인트 밟고,
네. 그 다음에 어디로 가야 돼요?
어디로 가면 됩니까?
여기.
자, 잠깐만, 따라가야 돼.
가십시오. 가세요!
가요! 가르쳐주세요, 길.
오! 감사합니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먼저 가십시오.
아, 위에 칸, 위에 칸, 위 칸.
오!
아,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오른쪽. 자, 위에 한번 가. 자, 저기까지만 가면 되는데.
오, 올라왔어. 저 위에야. 위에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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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체크포인트. 위에 있어, 위에.
아!
아! 다시 엘쿤, 엘쿤.
아, 괜찮아. 엘쿤, 엘쿤. 아, 이거 무서워.
<laughs> 여러분, 여기 진짜 투명, 투명.
왠지 깰 수 있을 것 같아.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여러분.
같이 가요.
자, 갔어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어떻게 간다고 했지?
자, 앞으로 갔지? 자, 앞으로 가고, 또 앞으로 가고, 가서, 자, 가고, 올라갑니다.
앞으로 갔지? 옆으로 가서, 옆으로 가고, 체크포인트 밟고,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자, 쭉 올라가서, 지금 여기 아무것도 투명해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
이분 진짜 고수. 가세요.
올라가야 됩니다. 쭉, 이거 위에 포인트까지만.
님은 가세요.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그러니까 여기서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자, 길.
너무 어렵다, 진짜.
자, 길이 안 보여.
아!
<laughs> 야, 오늘 여기서 인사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사랑이가 점점 투명해지는 타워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너무 힘들고요. 길이 없어요. 그럼 사랑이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포기야?
<laughs> 포기야.
우리 포기야.
이거 못해.
우리 친구도 못하고 있어요. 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야! 야! 제발 이때는 되라!
유후!
으아!
길 좀 가르쳐주세요.
으아! 그럼 사랑이가 다음에 한 번 더 해볼게요.